안녕하세요. 다이어터 램블부부예요. 저희 램블부부가 샌드위치 정말 좋아하잖아요. 샌드위치는 다이어트 중에 일단은 식사량 조절하기도 정말 좋고요. 무엇보다 재료도 간단하고 조리 과정도 간단해서 즐겨서 먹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샌드위치에 활용하는 빵을 제가 직접 굽기도 하고 이렇게 구입하기도 하는데요. 그때 저는 이왕이면 이렇게 통짜로 된 빵을 구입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제가 직접 이제 빵들을 잘라주면 좀 더 얇게 잘라서 좀 탄수화물도 줄일 수 있고 그렇게 만들면 진짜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계란을 활용해서 따뜻하고 맛있는 샌드위치 3가지 한번 시작해 볼게요. 먼저 빵을 잘라주세요. 토마토도 잘라서 준비해 주세요. 계란에 소금 넣고 풀어주세요. 빵은 토스트 해주세요. 빵은 토스트해서 준비해주세요.
계란에 소금 넣고 풀어서 준비해주세요. 달군 팬에 버터를 넣어주세요. 버터가 반 정도 녹고 나면 시금치 넣고 이제 볶아주세요. 시금치 숨이 죽으면 불 끄고 소금, 후추 넣고 섞어서 덜어 놓을게요. 시금치 볶았던 팬에 다시 불을 켜고 기름 두르고 풀어놓은 계란물 붓고 스크램블을 만들어 줄 거예요. 토스트한 빵 위에 치즈 올리고요. 만들어 놓은 스크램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시금치 올려줄 거예요. 빵으로 덮어준 다음에 이제 반으로 잘라줄게요. 빵을 잘라주세요. 양배추는 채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계란에 소금 넣고 풀어서 준비해주세요. 빵을 토스트해주세요. 달군 팬에 기름 두르고 양배추 넣고 중불로 볶아주세요. 골고루 섞어가면서 양배추 숨이 죽을 때까지 충분히 볶아주세요. 양배추가 숨이 충분히 죽고 나면 이제 여기에 풀어놓았던 계란 넣고 스크램블을 만들어주세요.
빵에 whole grain 머스터드를 먼저 발라주세요. 그리고 그 위에 슬라이스 치즈를 2등분으로 잘라서 올려주세요. 그리고 만들어 놓았던 스크램블, 그리고 후추를 조금 뿌려주세요. 빵으로 덮어주면 완성이에요.